문재인 대통령이 원전 수사 때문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회유하려 했을까요? 자, 오늘 아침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에 지금 청와대가 발칵 뒤집힌 모양입니다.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오늘 아침 MBC 라디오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를 완전히 부인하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보도를 보면 상당히 충격적인 게 역시 문재인 대통령은 원전에 상당히 민감한 모양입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문재인 청와대의 당시 신현수 민정수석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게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구속영장을 치지 않으면 윤석열 전 총장이 원하는 대로 검찰 간부 인사를 해주겠다, 이런 취지로 회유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의문의 일패를 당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법적으로는 검찰 간부 인사권자입니다. 그런데 이 민정수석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당시 대화가 사실이라면 거의 추미애 장관은 허수아비였던 셈입니다. 청와대가 다 하고 추미애는 그냥 자기 이름으로 발령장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게 사실이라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왜 총장직을 내던지고 이렇게 정치에 참여하게 됐는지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보도는 지금 상당히 여의도와 청와대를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박수현 수석 상당히 열받은 투로 이 기사를 부인했습니다. 그렇지만 누가 진실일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 이 추미애의 칼춤 인사 이런 것들이 추미애도 추미애지만 청와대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라는 생각이 짙게 듭니다. 자, 조선일보 오늘 아침 굉장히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얼마 전 일입니다. 지난 2월달 일입니다. 청와대가 지난 2월 검찰 고위 간부 인사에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의중을 반영해 주는 것을 전제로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막으려다가 실패했던 것으로 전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입니다. 자, 당시 원전 수사는 정점을 향해 치닫고 있었고 백운규, 채희봉은 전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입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검찰 대전지검 이두봉 지검장의 대전지검이 영장을 철회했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모든 것이 추진됩니다만 당시 이 문제를 가지고 청와대가 민감하게 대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기서 미스터리 인물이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신현수 당시 민정수석입니다. 자, 그전까지 추윤 갈등, 추미애와 윤석열의 갈등 등으로 해서 굉장히 곤란을 겪었습니다. 특히 추미애는 윤석열을 이 원전 수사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쳐내려고 막 직무 정지를 시키고 징계위원회를 해고하고 난리 부르스를 쳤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윤석열은 오뚜기처럼 두 번이나 살아 돌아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의 판결 때문입니다. 추미애는 정말 처절한 패배를 겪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찰총장과 문재인 정권이 충돌하던 이때 신현수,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과 상당히 관계가 돈독한 그런 인사를 청와대가 민정수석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신현수 민정수석 정말 최단명으로 청와대에 나옵니다. 스스로 사표를 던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뭐 청와대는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뭐 했다고 했는데 바로 이 미스터리가 바로 이때입니다. 자, 백운규 전 장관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피의자 중에 최고위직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장관을 지낸 사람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전 총장은 청와대의 요구를 거부했고 영장 청구를 밀어붙였고, 이는 윤석열 전 총장과 협의를 담당했던 신현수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의 사퇴 파동으로 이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신현수 정말 괜찮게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얼마 안 가서 사표를 던지고 나와버렸습니다. 자, 윤석열 전 총장은 지난 5일 서울대 주한규 원자핵공학과 교수를 면담하고 나온 뒤 기자들과 만나서 문답에서 월성 원전 사건 처리에 대해서 음으로 양으로 굉장한 압력이 있었다. 더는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전 수사가 검찰총장직을 던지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시사한 겁니다. 자, 이 보도가 나가자 지금 분위기가 싸합니다. 문재인이 저런 인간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겠지요. 그래서 이제 박수현 수석이 방금 전 MBC 라디오 김종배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이 조선일보 보도를 강력 부인했습니다. 청와대 만능에 관한 믿음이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대의 경험을 통해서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애매한 말로서 지금 부인했습니다. 박수현 수석, 청와대와 대통령을 정치로 자꾸 끌고 가려는 시도들을 할 텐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여의도와 청와대는 다른 곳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청와대와 대통령은 정치 그 자체인데 가장 본질인데 정치로 자꾸 끌고 가려는 시도들을 한다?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다 이게 문재인이 자초한 일 아닙니까? 청와대가 검찰 인사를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한 이유가 뭡니까? 청와대 관련 수사를 갖다가 방해하려는 의도는 혹시 아닙니까? 그리고 문재인 정권처럼 이렇게 검찰 인사를 개판으로 했던 정권은 역대 없었다는 말들이 나옵니다. 역대 정권들은 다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하기는 했지만 이 정도 개판 친 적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문재인 정권은 뒤가 캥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박수석, 이 청와대가 지난 2월 검찰 고위 간부 인사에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의중을 반영해주는 것을 전제로 백운규 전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을 막으려다가 실패한 것으로 전해졌다는 보도에 강력 부인했습니다. 그렇지만 박수현 수석의 말을 믿는 국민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하게 아니라는 근거를 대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이걸 보면 지금 문재인 청와대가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못하는 것도 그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자, 청와대는 윤 총장이 사표를 던지자 아이고 고맙다 바로 받아버렸습니다. 1시간여 만인가요? 그리고 아무런 말도 못했습니다. 반면 최재형 감사원장이 사표를 던지자 그날 저녁 최재형 감사원장을 비판하는 듯한 그런 문재인 대통령의 코멘트를 쓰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다 원전과 관련된 그런 분들입니다. 자, 어쨌든 박수현 수석이 이렇게 긴급히 나온 것을 보면, 자, 이게 뭐 이미 계획된 것인지 아니면 갑자기 나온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